다시 돌아온 테슬라 언박싱 시간입니다. 첫 번째는 트렁크 스포일러인데요. 트렁크 스포일러 중에서도 드라이 카본 플러스 포지드 카본, 최고 최신 최신상의 제품인 거죠. 공개하겠습니다. 두두두두둥. 보이세요? 대박이죠? 이게 필름지가 아니라요, 카본을 조각조각하게 불규칙하게 이어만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만소리, 거기서 이제 2년 전에 나오면서 전세계가 정말 와 저게 뭐야? 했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. 특별히 여기는 만소리 OEM을 하는 공장이랑 컨택을 해서 굉장히 기술력이 높은 그런 제품이고요. 드라이 카본이니까 튼튼하고 가볍죠. 굉장히. 장착도 양면 테이프로 너무 쉽고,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아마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모터쇼 가면은 그 비싼 브랜드들 슈퍼카들에 있는 바로 그 제품 포지드 카본의 드라이입니다.